자, 이번에도 계속 이어서 칠 과에서 비슷하게 이어서 다 오형식 동사의 지각동사, 그 다음에 tell, want, ask가 와가지고 to부정사 오는 거 이거 다 오형식이야. 그래서 헷갈리지 말고 칠과 팔과는 다 오형식이구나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면 돼요. 그래서 지각동사 보고 그 다음에 tell, want, ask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각동사로 넘어가서 문제를 볼게. 자, 이제 지각동사 차례라서 지각동사를 한번 볼게요. 자, 지각동사라는 거는 종류가 요런 식으로 있단 말이지. 얘네들이 오면 목적어라는 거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뭐가 온다고? 동사 원형이나 뭐 현재 분사, 즉 뭐가 온다고? 현재 분사 다시 말하면 ing 형태로 오게 된다라는 이야기야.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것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야 돼가지고 요거 밑에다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지각동사. 우리가 문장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거든. 이걸 우리가 몇 형식이라고 부른다고? 오형식이라고 불러요. 근데 동사에 따라서 목적격 보어의 형태가 굉장히 다양해지는데 요거를 그래서 잘 주의 깊게 봐야겠지. 자, 그래서 첫 번째로 뭐가 오냐 하면 우리가 배웠을 수도 아- 있고 안 배웠을 수도 있지만 사역동사라고 해가지고 요런 시키는 요런 make, have, let 같은 애들이 오면 똑같은 자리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온다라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뭐가 오면 우리가 이번에 배우는 지각 동사가 오면, 그렇죠. see, 또 뭐 있냐? 보고 듣고 이런 것들이 오면 여기도 동사 원형이다. 근데 하나 더 뭐가 온다고? ing 형태가 온다 라는 이야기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help 같은 애들은 뭐가 온다고? 동사 원형도 되고 뭐도 되고 to부정사도 되고. 그러니까 시험을 봐서 알겠지만 지각동사가 나온다고 해서 지각동사만 나오는 건 아니고 다른 게 다 섞여 나오니까 조금 봐야 돼요. 자, 네 번째로는 ask, 뭐 tell, get, want 뭐 요런 거. 일, 이, 삼 번 말고 아 이거 단어 처음 보는데 싶은 것들은 다 뭐가 온다고? to부정사가 온다 라는 거. 요거는 정리를 하고 넘어가야 돼요. 자, 정리를 했으면 이제 문제를 풀어 가볼게요.
자, 정지시켰다가 정리 얼른 하고 다시 진행하면 돼요. 그죠? 잠깐 정지했다가 쓰고 다시 와. 자, 그럼 나는 넘어갈게요. 자, 여기서 보면, 그죠? 여기서 보면 나는 뭐를 느꼈다고? 자, 들어봐. 뭐를 들어봐? Listen to겠지. 그죠? 들어보래 뭐를? 그 새가 노래하는 거 sing도 되고 singing도 되고. 그래서 요런 거 조금 봐야 되고 뒤에 좀 더 어려운 걸 풀어볼게요. 자, 여기서 보면 see잖아. 이거 원래 형태가 see잖아. 그러면 목적어 다음에 뭐가 온다고? 동사 원형이나 뭐가 온다고? ing가. 근데 여기는 동사 원형이 아니고 ing를 골라야 되고 feel도 그쵸? 그 다음에 뭐 동사 원형 ing. 네, 둘 중에 동사 원형을 골라야 된다. 이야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머지 거 쭉 고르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제이는 들어서 그의 이름이 부르는 거, 불리는 거, 부르는 중인 거. 그의 이름은 부를 수가 있나 없나? 직접 부를 수가 없지. 그러면 요렇게 ed 있는 걸 골라야 돼. 근데 이거는 시험 문제는 안 나올 거니까 그냥 이건 틀려도 괜찮아. 요런 것들은 신경 쓰지 말고 요런 것들은 신경 쓰지 말고 원래대로 동사원형이나 ing를 골라 버릇하면 돼요. 이거는 신경 쓰지 마. 이런 문제가 그냥 있구나 정도만 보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뒤에 넘어가서 문장을 합치래. 어떻게 합치냐 하면 나는 느꼈지. 내 손이 뭐 한 걸 흔들리는 걸 느꼈어. 이때의 they are이 누구인 거야? 이때의 they가 누구인 거야? 내 손인 거야. 그러면 I can feel 뭐가? My hands. 다음에 그걸 남은 거 뭐 하면 된다고? Shaking을 쓰면 된다. 라는 거. 자, 그럼 여기도 우리는 들었어. 그것을 뭐 하고 있는 거? 싸우고 있는 거. 그럼 요렇게 주어 동사 빼고 남은 거 쓰면 되지. We heard them arguing all night입니다. 자, 그럼 여기도 똑같이 너는 알아챘냐? 내가 울고 있는 걸. 뒤에 주어 동사를 빼고 주어랑 비동사를 빼고 뒤에 있는 거를 냈다? 넣으면 되지. 그렇죠? 자, 그럼 여기는 이게 사 번이 문제인데 사 번은 어떤 거냐면 그럼 something is burning, I can smell it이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뭐 냄새 맡고 이런 것들을 앞에다 보내는 거. 원래 얘가 I can smell it, something burning인데 순서가 조금 바뀐 거야. 원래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 요렇게 있잖아요. 여기를 일 번, 이 번이라 그러면 여기가 일 번, 이 번처럼 자리가 바뀌었을 뿐이야. 그래서 I can, 엄마야, I can smell it 다음에 뭐?
her, 그죠? 그게 타고 있는 걸 느꼈다 하면 됩니다. 이거를 뭐 something으로 써도 틀리지는 않는데 그냥 이거 있는 거 그대로 쓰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문제를 십구 번까지 풀어보고 어법적인 오류 봐봐. See 다음에 뭐 온다고? 동사 원형이니까 came이 아니라 뭐가 와? come이 온다라는 거. 그렇죠? 여기도 십육 번은 어때? See 다음에 뭐가 온다고? 동사 원형이니까 to enter이 아니라 뭘로 쓴다고? to를 빼서 enter로 바꿔야 된다. 이야기입니다. 자, 요렇게까지 하면 요건 뭐 순서대로 배열하는 거니까. 자, 순서대로 배열하는 거를 보면 주어 동사 다음에 뭐? 여기에서 목적어가 먼저야. 나는 듣지를 못했어. 그쵸? 뭐? 네가 내 이름을 부르는 거니까 목적어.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간다. 그러면 너는 뭐 있냐? 봤냐? 저 뭐를 누가? 그 남자가 청소하는 걸 봤니? 이런 식으로 하면 되죠. 혹시나 문제가 이게 영상에 없는 문제가 거기에 껴 있으면은 그냥 빼면 돼요. 그래서 굳이 안 해도 괜찮아. 내가 어려워서 뺀 것들이야. 그래서 너무 당황하지 말고 영상에 그 문제가 없으면 넘어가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뒤로 넘어가서 want ask 이거 있는 거 한번 볼게. 요런 애들이 오면, 그죠? 그 다음에 목적어라는 게 오면 뒤에 다 뭘 쓴다고? to부정사다. 그죠? 요거는 진짜 외워야 돼. 외울 수밖에 없다. 뭐 어떻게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런 애들도 추가적으로 더 알면 좋겠죠. 그죠? 자, 근데 우리가 진짜 많이 헷갈리는 것 중에 하나가 make, have, let 같은 게 오고 똑같이 목적어가 오면 뭐가 온다고? 동사 원형이 온다. 요거는 조금 기억을 해야 되고요. 얘네들은 동사 원형이니까 to부정사를 쓰지 않고 그 다음에 시험에 잘 나오는 거는 두 번째 help 같은 경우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도 되고 동사 원형도 되고 to부정사도 되니까 요게 진짜 제일 헷갈릴 건 요걸 시험에 잘 내요. help는 동사 원형, to부정사 둘 다 가능하다. 이런 거 문제 보고 풀어야 돼요. 자, 그럼 봐봐. 여기에 아까 그 이야기야. take가 왔으면 동사 원형이잖아. 그럼 뭘 쓴다고 우리 아까 위에 썼지만 make, have, let. 여기 어디 있어? have가 있으니까 이걸 고른다란 이야기지. 이해하죠? 그죠? 그 다음에 요거, 아이고, 요거는 그냥 뺄게요. 이건 안 해요. 이런 문제는 안 나옵니다. 여기 볼게요.
expect는 뭘 쓴다고? to부정사. make, have, let은 동사 원형인 거고, 그죠? 그리고 처음 본다? 그러면 일단 to부정사를 생각하는 것이 좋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나머지는 쭉 풀면 돼요. 그 다음에 help는 뭐? 동사 원형, 그 다음에 to부정사 이렇게 둘 다 가능하지만 ing는 아니야. 그래서 자, 아이고 이거 중구난방이니까 한번 봐야 되겠다. 자, 이거 문제 풀기 전에 여기다가 한번 쭉 쓸게요. 봐봐. 우리가 첫 번째로, 그죠? 첫 번째로 주어, 이거는 쓰세요. 동사, 목적어, 보어가 있는데 첫 번째로 이 동사에 따라서 얘가 달라지는 거야. make, have, let이 오면 뭐가 온다고? 동사 원형이 오고요. 그 다음에 see나 hear, 또 뭐 있냐? see, watch, hear, listen 이런 애들이 오잖아. 그러면 동사 원형이 오거나 ing가 오거나 어쨌든 to부정사는 안 돼. 그 다음에 아까 뭐 ask, 뭐 tell, 뭐 expect 막 이런 거 있잖아. 이런 애들이 오면 기타 등등등등 want 막 이런 거 생각나는 게 많네. 이런 애들이 오면 얘는 to부정사다. get도 있었죠. 자, 네 번째는 뭐였다? help는 뭘 받는다? 동사 원형을 받거나 to부정사 받거나. 요거 반드시 써놓고 문제 풀어야 돼. 그러니까 시험지 받자마자 이거 써야 돼. 안 그러면 헷갈려요. 이거 설명이 빠르니까 잠깐 정지시켜 놓고 후다닥닥 정리하고 넘어올 거예요. 자, 쓰고 넘어와. 그냥 넘어오면 어차피 니네 계속 틀려. 쓰고 넘어와. 자, 여기도 볼게요. 그들은 원했어. 누구를? 여기에 사람이 목적어가 먼저, 그 다음에 make가 그냥 오는 게 아니라 뭘 쓴다고? to부정사, want는 to부정사 받으니까 이렇게 온다 라는 이야기지. 그러면 could you ask 다음에 she를 쓰는 게 아니라 뭘 쓴다고? 목적격이니까 her 쓰고 to copy를 써야 된다. 이런 거 좀 기억해놔야 돼요. 목적어에는 목적격이 오는 거야. I나 she가 오는 게 아니다라는 거. 여기도 to 부정사를 쓸 거냐 동사 원형 쓸 거냐를 조금 고르면 되고요.
이거는 버릴 겁니다. 버릴 거예요. 이건 다 버릴 거예요. 버린 게 맞네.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to부정사 잘 붙여가지고 동사 원형이나 붙여서 보고 이런 거. allow 다음에는 사람이 나온 다음에 뭘 붙인다고? 그냥 go가 아니라 to부정사, to go를 써야 된다. 요런 이야기. 자, 그런 다음에 순서대로 배열해보고 그러면 이제 끝나요. 이렇게 문제를 풀고 칠 과랑 마찬가지로 채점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풀어보고 틀린 거 풀어보고 그 다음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세요. 자, 오늘 문법 설명은 여기까지. 끝.